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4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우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요 이전 걷는 곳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내 모사가 죽었으므로 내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에 이르리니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굽을 녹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아멘. 오늘날 대한민국의 성장을 보는 것은 매우 기쁜 일입니다. 이런 날이 오리라고 하는 정말 어렸을 때만 해도 생각지 못했었는데 정말 뭐 한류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진짜 모든 영역에서 정말 대한민국은 빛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상 어디를 가도 한국 사람이 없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 놀라운 일이고 한국 음식점이 없는 데가 없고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정말 기쁘게 정말 한국 분들이 그 약진을 바라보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근데 옛날에 그렇지 않았죠. 불과 100년 전만 해도 우리는 나라 잃은 백성이었다는 것. 어릴 때 제 막내 동생이 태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병원에 갈 형편이 못 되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산파를 모셔다가 집에서 아이를 낳았는데, 당시 이제 우리도 이제 아버님 사업이 실패로 인해 가지고 이제 좀 처절하게 살았었죠. 방 하나에 같이 아이들과 올망졸망 이렇게 한 방에서 살다 보니까 이게 한밤중에 아이를 낳으셨던 어머니로 인해 가지고 온 가족이 다 깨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뭐 원하든 원치 않아든 어머니가 아이 낳는 현장에 함께 있었어야 했습니다. 저는 그 한밤중에 제가 장남이었기 때문에 제가 초등학교 2학년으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소독약을 사기 위해서 동네 약국에 두 번이나 뛰어갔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어머니는 아이를 낳는 과정에서 너무너무 힘들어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의 해산을 돕느라 진땀을 흘리셨습니다. 온 가족이 고통의 시간을 도대체 몇 시간이나 보냈는지 알 수가 없었는데, 그 시간을 씨름하던 어머니가 탈진해서 거의 기절할 즈음에 막내가 응애하고 태어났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어머니들에게 산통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었죠. 미국에서 아내가 첫 아이를 낳을 때 아이 낳는 과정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산통의 무서움을 정말 온몸으로 알게 됐습니다. 남가주에서 살 때였고 신학교 다닐 때였는데 주변에 이제 별다른 가족이 없었어요. 그때 뭐 어머니하고 떨어져 있었고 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제 또 남편이 분만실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을 때 그때 뭐 이렇게 호흡법 좀 배워가지고 뭐 이렇게 뭐 숨을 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때 한참 그런 호흡법을 남편이 배워가지고 도와야 된다고 그래서 호흡법을 배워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뭐 숨을 쉬라고 <laughs> 얘기하고 막 난리를 쳤는데 별반 도움이 안 됐어요. 제가 그거 하다가 제가 기절을 했어요. 글쎄요. 이게 하루 종일. 근데 제 아내는 진통이 진짜 길었어요. 거의 일주일 동안 진통하고 또 분만실에 들어가서도 아이가 안 나오는 겁니다. 결국 정상 분만이 어려워 이제 그 마지막 순간에 고통할 거 다 겪고 또 이 수술을 하면서 아이를 낳게 되었는데, 그 옛날 우리 어머니처럼 집에서 아이 낳았으면 우리 아내는 죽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죽을 지경이었으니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그때 맞았던 그 척추에 그냥 뭐 주사들, 그 후유증이 아직도 남아 있어요. 오늘날에는 그냥 제왕절개 수술이 있어서 그래서 둘째는 그냥 제왕절개로 낳죠. 그러니까 저는 자연분만으로 다 여성들이 낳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정말 오늘날에는 제왕절개 수술이라는 게 있어서 수술로 아이를 낳아서 산통으로 인한 그 어마어마한 고통을 잠시 피할 수 있지만, 자연분만이 유일한 방법이었던 옛날에는 아이 낳다가 죽는 어머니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성경에도 야곱의 아내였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은 해산의 고통 중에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자기도 모르게 베노니라고 불렀죠. 이제 이 아이가 엄마 없이 살아야 되니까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랬다가 나중에 다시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이라 그래서 이름을 지어 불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해산의 고통은 가히 남자들이 상상하기 어려운 괴로움이지만 해산의 고통을 기꺼이 감당하려는 까닭은 예수님 말씀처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근심하지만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고, 해산을 통해 얻는 생명의 기쁨이 그 고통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우리 아이들 키우면서 가만 보니까 과연 아빠와 엄마는 정말 달라요. 그 감정적인 부분에서 아빠는 좀 냉정할 수 있어요. 내 몸을 통해서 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가? 아무튼 뭐가 있어요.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엄마와 자식이 뭐가 연결돼 있어요. 이게 뭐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서 자식이 고통받으면은 엄마도 같이 고통을 해요. 이게 하여튼 뭐 그런 여러 가지 기적들이 있었는데 우리 저기 가정에서도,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저기 뭐 다른 지역에 있었어요. 다른 지역에서 그 아이가 잠깐 이제 길을 잃었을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 아내가 아무 이유도 없이 아픈 거야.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아이가 아플 때 같이 아팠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생명이 탯줄로 연결된 그 영향 때문인지 모르지만은 그 아이에 대한 그 느끼는 감정이라 그럴까, 대하는 내용들, 그게 그 아빠와 엄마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이 해산의 고통에서 생기는 어떤 열매 아니 결과라는 생각인데, 아무튼.
해산을 통해 얻는 생명의 기쁨이 그 고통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또 첫 아이를 낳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낳았는데 둘째 아이도 또 낳을 수가 있는 거고 셋째도 낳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어요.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심판하실 것을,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간단합니다. 나라가 망할 것이다. 너희는 망한다라고 하는 것이 선지자의 메시지였어요. 나라가 망한다는 것은 이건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나라가 망한다는 것만큼 고통, 이게 누가 좋아할 메시지입니까? 사실 예. 이런 메시지를 누가 좋아하겠냐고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다 죽었던 겁니다, 옛날에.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아무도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선지자적인 메시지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게 여러분 유튜브 보면 다 귀에 듣기 좋은 소리가 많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선지자적인 그런 주의 종들은 몇 명이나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메시지를 전하니까 누가 좋아하겠냐고요. 근데 이게 왜 무서운 얘기냐면, 과거 전쟁의 패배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는 것은 모든 것을 한순간에 다 잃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전쟁의 패배는 가진 것을 다 잃고, 그리고 남편과 아내와 자식을 잃고 어쩌면 자기 목숨도 잃을 수 있는 그 누구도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을 주는 일입니다. 실제로 한국 전쟁 때 나라는 완전히 부서져 초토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군인들은 양측 간에 200만 명이나 죽었고, 민간인 사망자 수는 300만 명에 이른다고 하죠. 이산가족은 1천만 명입니다. 정말 이렇게 때려 죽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정말 이 나라가 완전히 그냥 쫄딱 망한 거예요. 그냥 잿더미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런 전쟁이 있을 것이라고 누가 예언하고 그 전쟁에서 너희가 죽을 것이다 예언한다면 그런 메시지를 좋아할 사람은 진짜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근데 남북 휴전선을 사이에다 두고 휴전이 되었기에 망정이지 어느 한쪽이 패했으면 패한 쪽은 다 잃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월남에서도 월남과 월맹이 싸웠을 때 월남이 패망하니까 어떻게 돼요? 보트 피플이 되잖아요. 한쪽은 보트 피플이 돼가지고 천지산박을 뛰어 저기 이렇게 방황하고 막 바다에 빠져 죽고, 예. 진짜 처참한 겁니다. 다 죽는 거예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은 이 예언대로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 제국에 멸망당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세상으로 흩어졌고 나라가 완전히 없어져서 사마리아 땅이 돼버렸죠. 사마리아는 그냥 혼혈 민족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민족의 정체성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끝장나 버린 겁니다.
그래서 남유다 왕국 사람들은 죽거나 도망치거나 그러고 포로가 돼서 바벨론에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를 오늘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이 놀라워요. 자, 이렇게 쫄딱 망한 상태를 미가 선지자가 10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번 4장 10절 읽어볼까요? 시작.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아멘. 여기서 해산하는 여인처럼 바벨론 거기에서 구원을 얻으리라. 이 구절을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서 해산의 고통을 주신 이유는 이 말씀에 의하면 아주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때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이게 참 놀라운데요. 예수 믿노라 말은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성경을 이렇게 비추어 보면 해산의 고통이 따르게 된다는 거예요. 해산의 고통은 환난입니다. 고난입니다. 그 고난은 경제적으로도 올 수 있고 가족적으로도 올 수 있고 부부 생활에도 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가운데서도 정말 슬퍼하거나 노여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고 바라고, 그래서 환난 가운데 인내하는 사람들에게는 결국 무엇이 임한다? 구원이 임한다고요. 디모데전서 2장 15절에 보면 묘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해산의 고통을 통해 가지고 무엇을 얻는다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 그대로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고통을 통해서 우리 죄를 속하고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말씀에 보면 이렇게 아이에게 치는 매가 그 안에 어리석음을 뽑아낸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삶에 닥친 어떤 고난과 환난과 고통이 때로는 우리 교만한 마음을 꺾어서 겸손하게 만들고, 맨날 말을 하면 1절, 2절, 3절, 4절 했던 사람이 말을 줄이게 됩니다. 1절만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 앞에 맡기게 되고. 근데 왜 계속 말을 하냐 하면 아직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자기 생각이 많은 거예요. 아직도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힘으로 뭔가를 해볼 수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맡기질 못하고 쉽게 실망하고 쉽게 좌절하고 쉽게 남을 원망하고, 이런 일들이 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데서 생기는 부작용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못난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고난을 통해서 없이 하시는 겁니다. 고통, 해산의 고통을 통해 가지고 무엇이 나온다고요? 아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고통을 통해서 우리 죄를 속하고 구원이 임하는 겁니다. 그 내용이 사실 이 오늘 보면 해산의 고통의 내용이 딱 십자가인 겁니다. 십자가는 해산의 고통입니다. 우리 죄를 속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죄의 형벌을 대신 십자가에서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를 속하여 주시고 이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새 생명이 잉태한 겁니다. 그것을 가리켜 거듭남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새로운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을 때 우리가 거듭난 새로운 생명의 잉태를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십자가의 고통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에 구원이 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고난도 유익함이라고 말씀했고 환난 가운데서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한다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 우리에게 뜻하지 않은 해산의 고통이 닥칠 때가 있어요. 뜻하지 않은 해산의 고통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일시 조선은 정말 엉망진창의 나라였습니다. 유교를 믿었지요. 조상신을 섬기는 종교였습니다. 뭐 그전에는 불교였고, 그리고 무교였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힘, 그렇게 그냥 남이 종같이 살다가 맨날 두드려 맞고, 그리고 맨날 무슨 아무 희망도 없이. 그런데 이런 나라에 정말 조용한 아침의 나라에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주셨어요. 근데 이 복음이 전해졌지만 복음이 꽃피우기에는 너무나 악한 세력이 강한 거예요. 근데도 이렇게 새벽마다 저와 여러분처럼 이게 새벽 기도가 중요하다는 게, 우리는 새벽 기도로 승리한 민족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눈물 뿌려서 기도하면서 했더니 1907년에 장대현 교회에서 정말 이렇게 큰 부흥을 하나님께서 주시더니 그 회개 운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게 나라가 망하는 거였어요. 1910년에 한일합방으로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 과정, 그 해산의 고통이죠. 누가 그걸, 나라가 망하는 걸 누가 좋아하겠냐고요. 누가 좋아하겠냐고. 그러나 나라가 망했어야 돼요. 오늘 본문의 선지자의 메시지처럼 이런 메시지를 누가 좋아하냐고요. 나라가 망할 것이다. 죄 가운데 살면 나라가 망할 것이다. 반드시 망해야 돼. 근데 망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그 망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해산의 고통. 그래가지고 남북한에서 한반도에서 뭐가 없어지냐? 왕이 없어진 거예요. 왕이. 그리고 양반들이 없어진 겁니다. 누구나 다 자유를 얻게 됐어요. 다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김이박채, 정광조윤, 그리고 저기 8대 성 비롯해가지고 수많은 성씨들이 다 자유함을 얻은 겁니다. 다 평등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 거예요. 근데 그때 뭐가 공산주의가 들어오잖아요.
공산주의, 사회주의에 물들어서 이게 유물론이고 하나님 없다는 신앙이고, 근데 이렇게 되면 또 아무런 희망이 없는 거예요. 자유를 얻었지만 우리는 또다시 또 망할 수밖에 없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해산의 고통이 사실은 여기에는 나라가 망하는 일 전쟁이었는데 역시나 전쟁이었던 겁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민간인 300만이 죽고, 그리고 군인 200만이 죽고, 그리고 나라가 초토화되어지고 완전히 끝장나 버렸어요. 마치 바벨론 제국에 그리고 아수르에게 정말 이 팔레스타인이 초토화돼 버린 것처럼 그렇게 초토화되어 버렸어요. 이게 그런데 해산의 고통이었습니다. 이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세워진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오늘날 이런 나라가 정말 단군 이래로 이게 꿈이나 생시냐 할 정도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그렇게 빛나는 조국이 되게 해주신 겁니다. 이 모든 역사는 보니까 성경을 이렇게 프리즘으로 보면은 이게 항상 해 아래 새 것이 없어요. 그대로 각 민족마다 이스라엘 땅에만 있었던 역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역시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예요. 구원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근데 심판이 목적이 아닌 거예요. 그 일을 통해서, 그 환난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고통이 우리에게 마치 아이를 낳는 해산의 고통처럼 만들어 주셔서 너희가 어디에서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본문에 얘기하잖아요. 네가 바벨론 그 땅에서, 포로된 그 땅에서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닥치는 그 고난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에게도 개인적으로 뜻하지 않은 고통을 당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이런저런 고통을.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사람 붙들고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렇게 원망하고 좌절하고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분노하고 이렇게 하는 대신에 그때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은 무릎을 꿇어야 될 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면, 그래서 그 고난을 주님을 생각함으로써 참으면 이는 아름다워나, 성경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주를 생각함으로 잘 참고 견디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구원의 기쁨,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 새 생명 탄생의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고난 없는 승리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도 우리에게 유익함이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십자가 없는 구원은 없다 생각하시고, 주님께서 혹시라도 우리의 삶에 어떤 고난을 허락하신다면 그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 완전한 구원의 기쁨에 이르는 그런 놀라운 승리의 길을 예수 이름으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해산의 고통이었다. 나라가 망하는 것을, 이것을 예언해야 됐었던 미가 선지자도 참으로 안타까웠을 겁니다. 나라가 망하기 전에 예언했는데 하나님, 이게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그러나 나라가 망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그 땅 백성을 버린 것이 아니라 그게 해산의 고통이었다는 것. 그걸 잘 통과해서 나갔을 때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부르면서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서 저들을 구원해 주시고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십자가 없는 부활의 영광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 허락하시는 정말 환난을 인내로 잘 견디게 도와주시어서 다 소망에 이르는 구원의 기쁨이 넘치는 승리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